저번 비유 비디오에서 제가 빅데이터를 똥이라 그래가지고 네. 어, 좀 백그라운드를 말씀을 드리면 아직 안 올렸어요. 네. 그리고 이 비디오를 지금 보시는 분은 어? 빅데이터를 똥이라고 한 게 언제 그랬지? 그러실 수도 있고 못 찾으실 수도 있어요. 왜냐면 제가 지금 올릴까 말까 되게 고민을 하기 때문에 어, 그 비디오가 저한테 어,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서 아, 안 올렸으면 싶다라는 생각도 있거든요. 근데 올렸으면 하는 마음은 되게 저 같아요. 네. <laughs> 저랑 비슷합니다. 네, 평소의 모습하고. 네. 그래서 올린 거고, 오늘은 조금 어, 다시 가식적인 모습으로 돌아와서 네, 빅데이터가 중요하죠. 네, 오늘 빅데이터에 대해서 아주 어, 교육적인 네, 그리고 착한 비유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최프란이고요. 오늘 비유의 주제도 빅데이터입니다. 빅데이터는 커다란 스테이크다. 네. 스테이크, 이제 비프 스테이크 좋아하시는 분들 계시면, 네. 어, 뭐, 뭐, 크다고 좋은 건 아닌데, 이제 미국에 있으면 이제 막, 뭐 다 커요. 뭐 차도 크고, 뭐, 이 사람들은 뭐, 하다못해 무슨, 무슨 pollen도 커요. 예. 예, 꽃가루도 커가지고, 여기 오면 막 꽃가루 알러지도 처음 오고 나서 한 삼, 사 년 차에 엄청 고생하고, 뭐든지 다 크죠. 음식도 큼직큼직하고. 네. 그래서 이제 스테이크 보면, 와, 엄청 커요. 저걸 어떻게 다 먹나 그러는데, 어, 위가 커져가지고, 네. 맥도날드 가도 막 사이즈가 크고 이러니까 다 먹습니다. 네. 그래서 빅 스테이크가 있는데, 빅 스테이크를 어떻게 describe 하냐, 뭐 파운드가 크면 뭐 그거는 무거운 스테이크잖아요. 네. 그렇게 하진 않고, 저희가 이제 또 미, 미국에 있으면 이렇게 훈제도 하고 스테이크도 굽고 뭐 가끔 가다 하니까 저는 스테이크는 잘 안 굽는데, 음, 어, 주로 오리랑 갈비 훈제를 하죠. 네. 어, 어, 배가 고프네 갑자기. 네. 그래서 이제 스테이크를 큰 스테이크가 있을 때 스테이크를 describe 하는 방법이 이제 thick한 스테이크가 있잖아요. 예, 이렇게 thickness가 두께가 두꺼운 게 있고, 그다음에 이제 옆으로 큰, 큰 옆으로 퍼져 있어도 이제 큰 스테이크가 되잖아요, 결국에는. 그래서 이제 종합적으로 이제 big 데이, big steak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어, describe를 이제 이것을 thickness, thick이라고 하면 옆으로 이렇게 큰 거를 어, 저희가 이제 통계적으로 이렇게 이야기할 때 그것을 fat하다 그래요. 네, 옆으로 큰 거를. 네. 그래서 빅데이터를 아주 간단하게 얘기를 하면 네, thick한 것과 fat한, fat한 것으로 네, 이렇게 나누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엑셀 데이터 같은 경우를 한번 생각을 해봐요. 네, 그러면 thick이 의미하는 거는 뭐냐면 이 number of rows, 네, 그게 많은 거예요. 네, 그래서 뭐 주로 이제 number of rows가 이제 각 사람 뭐 subject을 나타내니까 천 명의 데이터면 이제 number of rows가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각 사람마다의 특성, 예를 들어서 거기에 independent variable도 있고 dependent variable도 있다 이러면 거기에 이제 사람마다의 특성을 이제 number of columns, 네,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number of columns가 많으면 소위 말하는 이제 그 fat한 데이터라 그래요. number of variable들이 많은 거고, 그 다음에 thick한 데이터는 sample size가 많다 혹은 number of subject가 많다. 그래서 아주 간단한 어, two-dimensional한 어, 빅데이터를 그렇게 구성, 어, data structure를 그렇게 이제 이야기를 할 수가 있는데, 이제 거기다가 이제 갑자기, 네. 그래서 이제 빅데이터라고 얘기할 때는 어, 처음에는 이제 물론 이제 그 전에 정형화되지 않았을 때, 그 정형화되지 않는 비정형 데이터 같은 경우는 그냥 이게 막 섞여 있고, 그리고 feature extraction이라든가 뭐 이런 거를 안 해가지고 정형화 시킨 다음에 이렇게 잘 cleaning, cleaning 한다는 용어도 쓰고, 우리가 필터링 한다는 용어도 쓰고, 뭐 standardizing 한다는 용어도 쓰고 하는데, 그걸 정형화 시켜서 모델이 모델의 데이터로 집어넣는 그 과정을 마쳤다고 칩시다. 네. 그러고 나서 이제 그러고 나서도 이제 데이터가 어마어마하게 큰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그게 막 수천만 건, 수억 건, 예를 들어서 그게 number of row든지 number of column이든지 간에 네, 그런 식으로 돼 있어서 그렇게 돼 있고, 뭐 그 전체 데이터의 사이즈가 뭐, 뭐 수천만 테라바이트, 뭐 수천만 테라바이트는 너무했고, 뭐 수 테라바이트가 되는 어떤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이제 이해를 하고 분석을 하려고 할 때 이제 소위 말하는 이제 빅데이터 이야기가 시작이 되는데, 저희가 모델을 돌릴 때, 자 보세요. 그냥 이제 그렇게 이제 정형화가 되어 있어요. 근데 어떤 모델을 돌릴 때 그러면 number of column이 많아야 되는지, 그리고 number of row가 많아야 되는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감각이 있기 시작을 해야 돼요. 네.
Ideal하게 얘기를 하, 이야기하게 되면 대부분의 경우에는 number of row는 많이 있습니다. 빅데이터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number of row는 충분히 있어요. 근데 이 number of column이 충분치가 않으면 사실은 빅데이터 analysis에 쓰는 통계적인 분석 기법이 별로 일을 안 해요. 그래서 소위 저희가 이제 이야기하는 뭐 딥러닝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을 할 수가 없어요. 아니, 할 수는 있는데 별로 효용성이 없어요. 예. 그리고 자동화가 그렇게 이렇게 아름답게 되지도 않고. 예. 그리고 이게 그러니까 number of column이 이제 fat한 게 이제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예. 충분한 fat이 있어야지. 그 다음에 그 충분한 fat을 또 받쳐주는 thickness가 되어야지 좋은 빅데이터가 되는 거예요. 예, 거기서 우리가 황금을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자동화도 시켜낼 수도 있고 하는데 어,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면 number of row를 많이 만드는 게 힘든 건지 돈이 많이 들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건지 number of column을 많이 만들어내는 게 돈이 들고 시간이 많이 걸리는 건지 항상 설계를 해서 데이터를 모으기 시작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하고자 하는 게 뭔지 정확하게 네, 어떤 부분을 어떻게 자동화시키고자 하는지 네. 그래서 어떻게 돈을 만들어낼 건지에 대한 목표를 정확하게 세우고 그거를 세운 다음에 우리가 thickness와 fatness를 적당하게 골라가지고 소위 말해서 이제 cooking을 시작을 해야지 기가 막힌 스테이크가 나오는 거예요. 네, 일단 스테이크, 아, 스테이크를 잘 골라야 되잖아요. 네, 아무거나 뭐 이따만 거 뭐 그냥 소고기 큰 것만 갖고 온다고 뭐 좋은 스테이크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래서 처음에 이렇게 아 처음에는 이제 아, thickness와 fatness가 있고 그리고 number of variable과 number of subject가 있는데 어떤 식으로 어느 만큼 계산을 해야 되는지, 어떻게 모아야 되는지 그 감각만 익히시고요. 나중에 제가 또 기회가 되면 이것을 지금은 two dimensional 한 것만 했었잖아요. 예, 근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교육 분야나 뭐 이쪽으로 와서 학습 분석이나 이쪽으로 쓰게 되면 이게 이제 차원이 높아지기 시작합니다. 데이터를 어떻게 모아야 되고 그리고 어떤 자동화를 뭐 학습 분석에서 우리가 자동화를 해야 된다고 했을 때 그러면 우리가 고려해야 되는 데이터의 structure 어, 그런 것들이 이제 달라지기 시작하죠. 그거는 더 다음 기회에 또 제가 조금 말씀을 드리고 오늘은 빅데이터를 아주 맛있는 스테이크로 교육적이게 자극적이지 않게 비유를 해보았습니다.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오늘도 즐거운 하루 그리고 평화로운 하루 되십시오. 네.